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아메리칸 엑스프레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칭 amex는 미국계 다국적 금융서비스 기업으로 1850년 탄생했습니다. 독특하게도 처음 설립되었던 1882년에는 화물 운송업이 주 사업 분야였으나 1891년 여행자 수표 사업에 뛰어들며 금융업으로 사업을 전환했습니다. 한국에는 1977년 amex 은행 서울 지점을 열며 한국에 진출했으며 신용카드의 경우 1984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국내에서는 amex 카드와 여행자 수표 중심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amex의 플래티넘 카드는 소유욕을 불러일으키는 카드로 우리나라에도 널리 알려져 있으며 해외 직구 시에 사용하기 편리해 해외 직구를 즐기는 분들이 많이 발급받고 있습니다. amex 코리아 채용은 상시로 진행되고 있으며 제출 서류로는 국영문 이력서로 전형 방법은 서류와 면접, 최종 합격 순으로 진행됩니다. amex 코리아 예상 면접 질문입니다. 면접 보시기 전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턴트에게 상담받아 보세요. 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는 합격하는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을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력서 작성법부터 면접 준비에 대한 취업 정보와 채용 정보, 그리고 기업 정보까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세요.